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스페셜 할인 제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십육일 일요일까지고요. 가장 먼저 동원 떡볶이의 신 assorted 라볶이 세 가지 맛 만 삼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왕의 밥상 매운 실비김치 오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 만 사천삼백구십 원. 오테이스트 매운 돼지 김치찜 용기로 사백오십 그램 네 개 만 사천구백구십 원. 본죽 쇠고기 장조림 백칠십 그램짜리 네 개 만 육천사백구십 원. 포스트 콘프라이트 육백 그램 네 개 만 육천칠백구십 원. 딸기 오백 그램 두 팩 만 칠천사백구십 원. 아워홈 매운 쫄볶이 사백칠십 그램짜리 여섯 개 만 칠천오백구십 원이고요. 아워홈 사천 짝볶이도 같은 가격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셀렉스 프로틴 드링크 오리지널 백이십오 밀리리터 삼십 호 만 칠천구백구십 원. 농심 육개장 사발면 스물네 개 만 칠천구백구십 원. 안동 찌개용 두부 삼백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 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안동 현미 연두부 팔십 그램짜리 삼십 개입니다. 만 팔천사백구십 원. 크래프트 트리플 머쉬룸 리조또 이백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 만 팔천구백구십 원. 동원 고추참치 열두 개 만 구천사백구십 원. 프리코 고다 슬라이스 백오십 그램짜리 여섯 개 만 구천팔백구십 원이고요. 동원 마참 고소참기름 열 개 이만 사백구십 원. 동원 마참 매콤 열 개도 이만 사백구십 원이고요. 동원 꽁치 이백팔십 그램짜리 여덟 개입니다. 이만 구백구십 원. 씨제이 삼 호 매콤 달콤 쫀득 어묵볶이 삼백삼십 그램짜리 다섯 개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. 내추럴라이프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엔케이 삼백이십사 캡슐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동원 이피에이 참치 열 캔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. 동원 리챔 삼백사십 그램짜리 세 개, 이백 그램짜리 여섯 개 이만 삼천이백구십 원. 마이셰프 버섯 가득 소불고기 전골 구백십오 그램짜리 두 개 이만 삼천육백구십 원입니다. 멕시코 후레쉬라임 이 킬로그램 이만 삼천칠백구십 원이고요. 엔제노리진 엘더베리 맛 비타민 씨앤디 아연 백구 밀리리터짜리 두 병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. 실키 핑크토마토 사 킬로그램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. 엔제노리진 알래스카 알티지 오메가쓰리 구십 캡슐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. 비비고 수제 한선만두 천사백팔 그램짜리 두 봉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. 씨제이 햇반 베이컨 계란볶음밥 일 점 오 킬로그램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. 비비고 군만두 일 점 육사오 킬로그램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고메 핫도그 크리스피 일 점 영사 킬로그램 두 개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. 동원 이피에이 참치캔 삼 킬로그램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 최소금의 두 개부터고요. 비비고 왕교자입니다. 일 점 구이오 킬로그램 두 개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. 햇반 김치치즈 주먹밥 열두 개짜리 두 봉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.
알티지 울트라 오메가쓰리 백사십 캡슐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, 베지밀 오트밀 두유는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씩 세 박스 이만 팔천육백구십 원이고요. 비비고 수제 깻잎만두 일 점 육 킬로그램 두 개 이만 구천사백구십 원, 비비큐 야자당 닭강정 일 점 이 킬로그램 두 개 삼만 구백구십 원, 고메 함박 스테이크 팔백십 그램짜리 세 개 삼만 천구백구십 원, 종근당 건강 락토피 슬림 육십 호짜리 두 개입니다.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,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고칼슘 and 비타민 열 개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, 고메 소바바 양념 순살 일 점 일 킬로그램 두 봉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, 소바바 양념봉 구백 그램 두 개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비비고 남도 떡갈비 구백 그램 세 개 삼만 팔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스타벅스 다크로스트 아메리카노 백칠십 개 삼만 구천삼백구십 원, 씨제이 꼬마 돈가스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세 봉 삼만 구천사백구십 원, 대저 토마토 오 킬로그램 한 박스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비비큐 훈연치킨 두 봉 사만 사백구십 원, 대봉시 말랭이 사백 그램 네 팩 사만 천칠백구십 원, 농심 신라면 블랙 네 개짜리 여덟 봉입니다. 사만 천구백구십 원, 제주 한라봉 오 킬로그램 사만 삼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여에스더 글루타치온 파이브 엑스 필름 육십삼 매 사만 삼천구백 원, 고당도 참외 오 킬로그램 사만 삼천구백구십 원, 껍질채 먹는 세척사과 중사이즈로 오 킬로그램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, 제주 천혜향 오 킬로그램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사과 오 킬로그램 한 박스 사만 육천구백 원, 에카페 캡슐 커피 프레지오소 백 개 사만 칠천구백 원, 바슈롬 오큐비전 오십 플러스 육십 캡슐 두 병 오만 이천구백 원, 농협 선장김치 오 킬로그램 두 봉 오만 삼천구백 원, 국내산 동물복지 돈육 앞다리, 갈비, 등갈비까지 모두 포함해서 삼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육만 삼천구백 원, 제주 제스프리 골드 키위 오 점 육 킬로그램 한 박스 서른일곱 개에서 마흔한 개 들었고요. 가격은 칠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국내산 동물복지 돈육 삼겹살 일 점 삼 킬로그램와 목심 일 점 삼 킬로그램로 로스용 칠만 삼천구백 원이고요. 국내산 동물복지 돈육 특수부위 모둠 오백 그램 네 팩 칠만 오천구백 원, 미국산 냉동찜갈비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팩은 십삼만 오천구백 원, 미국산 냉동 엘에이갈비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팩 십육만 오천구백 원으로 삼월 십육일 일요일까지 코스트코에서 스페셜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. 다음은 바이오픽 식품 할인 상품들입니다. 면사랑 남해 멸치 칼제비 여섯 개짜리 만 사백구십 원으로 최소구매 두 개부터고요. 동원 쿨피스 팩제로 백사십 밀리리터짜리 마흔여덟 개 만 이천사백구십 원, 하인즈 유기농 토마토 케첩 일 점 이오 킬로그램 두 개 만 이천구백구십 원, 유러피안 쌈채소 다섯 종 사백사십 그램으로 만 삼천오백구십 원, 한미 슬림 다이어트 가르시니아 백팔십 정 만 삼천구백구십 원, 밀키스 제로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서른 캔 만 오천이백구십 원, 최소구매 두 개부터고요. 양반 이천 쌀 식혜 이백삼십팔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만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씨제이 미트볼로니아 스파게티 이 인분짜리 세 개 만 오천육백구십 원, 동원 투명이온 제로 오백 밀리리터 스물네 개 만 오천구백구십 원, 호두정과 팔백 그램 만 육천구백구십 원, 양반 오미자차 오백 밀리리터 스물네 병 만 육천구백구십 원, 함소아 자일리톨 덴티정제 백팔십 정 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햇반 이천 쌀밥 이백십 그램짜리 열여덟 개 한 박스 만 팔천이백구십 원, 양반 매실 오백 밀리리터 스물네 병 만 구천이백구십 원, 바로 먹는 감자 백삼십 그램짜리 열두 개입니다. 만 구천이백구십 원, 햇반 서리태 흑미밥 이백십 그램짜리 열여덟 개 만 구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동원 보성홍차 아이스티 오백 밀리리터 스물네 병 만 구천사백구십 원, 엔제도리진 데일리 비타민 디쓰리 백오십 캡슐짜리 두 병 만 구천구백구십 원, 씨제이 미정당 국물 떡볶이 여덟 개 이만 육백구십 원, 순쌀 떡볶이 여덟 개 이만 육백구십 원입니다. 씨제이 비비고 스팸 부대찌개 사백육십 그램짜리 다섯 개 이만 천백구십 원이고요. 애플 트리그린 철분 팔백 밀리그램 구십 캡슐 이만 천구백구십 원, 한미양행 혈당 콜레스테롤 케어 백팔십 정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바로 먹는 고구마 백삼십 그램짜리 열두 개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, 종근당 건강 락토핏 솔루션 원 둔감 한 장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, 종근당 건강 락토핏 솔루션 투 예민 한 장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, 씨제이 비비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사백육십 그램짜리 여섯 팩 이만 삼천삼백구십 원, 차돌 된장찌개 사백육십 그램 여섯 팩도 이만 삼천삼백구십 원입니다. 종근당 건강 락토핏 뷰티 이천 밀리그램 육십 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풀무원 녹즙 프레시업 캐세라세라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, 칠성사이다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삼십 캔 두 개 이만 오천칠백구십 원, 엔제도리진 빌베리 루테인 토탈 케어 삼십 캡슐 세 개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, 레모네이드 플러스 삼백삼십 밀리리터 열두 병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, 펩시콜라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캔 두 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풀무원 녹즙 프레시업 당근 망고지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 개 이만 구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양배추 천혜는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, 오랑지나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스물네 캔 두 팩 삼만 육천칠백구십 원, 썬키스트 카라카라 오렌지 서른 개 칠 킬로그램 내외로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호주산 냉장 등심 스테이크 삼백 그램 네 팩은 오만 사천구백 원, 예산 농협 삼강쌀 십 킬로그램 두 포는 오만 오천구백 원, 미국산 초이스 부채살 로스 오백 그램짜리 네 팩은 오만 칠천구백 원이고요. 팽성농협 고시히카리쌀 십 킬로그램 두 포 칠만 삼천구백 원, 썬키스트 고당도 오렌지 칠십이 개 팔만 칠천구백 원입니다.
다음은 생활용품입니다. 싹스탑 성인 데일리 양말 다섯 쪽 팔천사백구십 원, 퓨마 성인 장목 양말 다섯 쪽 구천구백구십 원, 시스테마 어금니 꼼꼼 칫솔 열 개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러버랩 다용도 니트릴 장갑 이백 매 만 이천구백구십 원, 협립 자동 양산 겸용 우산 만 삼천사백구십 원, 라페어 인견 나연 팬티 다섯 매 만 삼천구백구십 원, 오리고 사각방석 만 사천구백구십 원, 나이키 넥게이터 만 오천사백구십 원, 알러텍트 애착동물 바디쿠션 만 오천구백구십 원, 브라이튼 자가충전 휴대용 손저울 만 육천사백구십 원, 루마인홈 부클레 자수 벨벳 쿠션 사십오에 사십오 센티미터 만 칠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루마인홈 부클레 플로어 쿠션 만 팔천사백구십 원, 검가드 오리지널 일 점 일 리터 두 병 만 팔천사백구십 원, 루마인홈 밴드형 순면 베개 커버 두 개 만 팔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루마인홈 부클레 메모리폼 방석 두 개 만 구천구백구십 원, 오리고 면 체크 쿠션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만 구천구백구십 원, 오리고 면 자수 쿠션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만 구천구백구십 원, 쿤달 시그니처 퍼퓸 헤어 세럼 백 밀리리터짜리 다섯 개 이만 구백구십 원, 오리고 면 벨보아 양면 쿠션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이만 구백구십 원입니다. 오리고 누들 라텍스 경추 목베개 이만 천구백구십 원 되겠고요. 포포몽 스킨케어 패티슈 휴대용 삼십 매 열다섯 개 이만 천구백구십 원, 커데즈 컴바인 남성 라운지 팬츠 카프리 두 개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, 크리넥스 마이비데 캡형 육십 매짜리 여섯 개씩 두 팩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, 캡형 사십 매짜리는 아홉 팩 두 개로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피지오겔 하이드로젤 크림 칠십 밀리리터 두 개는 이만 삼천삼백구십 원이고요. 보쉬 수염고래 차량용 에어컨 히터 활성탄 필터 두 개는 이만 삼천사백구십 원, 무코타 아이 트리트먼트 백육십 그램짜리 두 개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, 네파 남성 우분 긴팔 포켓 크루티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, 깨끗한 나라 뽑아 쓰는 대나무 키친타월 백 매짜리 여섯 개씩 세 묶음입니다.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, 루마인홈 양모 소파패드 육십에 백팔십 센티미터 이만 사천사백구십 원, 리바이스 남성 소가죽 벨트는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아웃도어 프로덕츠 남성 스웨트셔츠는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, 성인 긴 소매 후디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, 남성 조거바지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스투키 소형 오십 센티미터 길이로 이만 오천사백구십 원, 오리고 삼각 쿠션 소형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, 도르크페이스 쓰리디 모션 면도기 하나와 날 열일곱 개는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루마인홈 부클레 극세사 소파 패드는 육십에 백팔십 센티미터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.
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투 팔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세임 클래식 파스타볼 세트 네 개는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. 센텔리안 이십사 멜라캡처 앰플 프로 삼십 밀리리터와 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모두 포함해서 이만 팔천백구십 원. 다용도 순면 타월 오십이 장 이만 팔천사백구십 원. 더랩 바이 블랑도 올리고 히알루론산 딥토너 사백 밀리리터 두 개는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. 오리고 키즈바디 필로우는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. 여기까지 삼월 십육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코스트코에서 할인하는 식품과 생활용품들 살펴봤고요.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알뜰 소비를 위한 저희 따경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